만만한 사주가 아니네요. 사귀는 여자친구 있어요? 보기보다는 사귀었술이 좋다라는 거예요.
눈썹 보이고 다녀야 돼. 이마 좀 까고 다니라 그래. 그래야 출세. 머리는 되게 좋은데 엄청나게 이 사람은 말 잘하고 있잖아요. 노래 춤도 잘하고 예를 들면 그런 형이라고 봐야 되는 거지. 이, 이 사람 올해 문서 잡겠다.
이 사람은 가만히 있으면서 굉장히 역동적이야. 그러니까 정, 가만히 있으면서 움직임이 많은 사주야.
만만한 사주가 아니네요. 일단 이분은 자존심 굉장히 강하고 고집 세고 남의 구속이나 억압 따위를 정말 싫어하는 성격이고, 그래서 여기는 항상 내가 뱀의 머리가 될지언정 용의 꼬리는 싫은 사주예요. 이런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일단 사실은 머리는 상당히 좋은 사람이에요. 남 밑에 있기 어려워서 자기 걸 뭘 차린다고 하더라도 썩 자기가 생각한 만큼 성과가 내기 어렵고, 음, 다행히 이 사람이 지금 이천십육 년, 십칠 년은 운이 괜찮았어요.
네. 네.
예, 십팔, 십구 년까지는 괜찮아요.
네네.
어, 그럼 이제 이 사람이 이십 년이 되면 직장을 옮기거나 이십 년, 이십일 년에 직장을 옮기거나 아니면 이 사람이 가진 욕심이
네.
자꾸 자기 걸 하게 뭐, 나 이제 이만큼이면 경험을 많이 쌓았어.
음.
나 잘할 수 있어. 이제 내 거 해야지 라고 해서 갈 수가 있는데, 그랬다가는 정말 한번 추락을 할 수 있는 운이 들어와요.
아.
근데 이 사람 사주에는 관이 없어요. 무관사주거든.
음.
어, 관이 없다라는 거는 직장생활 하기가 남들보다 몇 배 힘든 성격이고, 이제 관이 없는데 갖고 있는 상관하고 부딪히니까 어, 한마디로 말해서 깡패가 파출소 습격하는 그런 운이 들어오는 게 이십 년, 이십일 년이에요.
네. 아.
그래서 직장에 변동이 들어와요.
아. 어.
사람은 고집은 세서 그렇지 나쁜 사람이 아니에요. 그 되게 뭐라 그럴까, 사소한 거에 좀 소심한 성격도 있고요. 그리고 주변에 대한 오지랖도 있어서 주변 사람들한테 이렇게 좀 되게 잘 챙기기도 하고 잘하기도 해요.
아.
근데 승질만 좀 있어요.
네.
<laughs> 사귀는 여자친구 있어요?
어. 없어요.
이 사람은 여자가 이쁘지 않으면 그냥 여자야.
네. 아.
이쁘면 그때서 이제 이성으로서 느끼는 거지.
아.
그러니까 이쁜 여자, 그러니까 이쁘다 그래서 뭐 만인이 뭐 미스코리아 같은 타입이 아니라 자기만의 그 이쁜 기준, 그게 딱 부합하는 사람한테만 이성으로서 감정을 느끼지, 모든 여자를 그냥 편하게 친구처럼 대할 수 있는 그 오지랖 그런 게 굉장히 강해요.
네. 아.
겉으로는 상남자 같지만 사실은 이 사람은 정말 소소한 아주 별거 아닌 거에 잘 삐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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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얼굴이 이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조금 깊이 있는, 또는 여유 있게 좀 내가 욱했을 때, 이 사람이 욱하는 걸 잘한단 말이에요.
네. 네네. 네.
그러니까 욱했을 때 그걸 받아줄 수 있는, 조금 이렇게 여유를 갖고 기다려줄 줄 아는 그런 지혜가 있는 사람이 이 사람한테는 꼭 필요하다.
네네. 네네. 아.
그리고 지금은, 지금 올해는 연애운은 들어오니까 음, 사람은 좀 사귀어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이 사주에 관이 아까 없다고 그랬잖아요.
네네.
관이 없다라는 건 남자 사주에서 관이라는 거는 직장도 되지만 자식에도 해당되는 글자예요.
네. <gasps> 어.
그러니까 아들은 없을 수 있다.
아, 아들은 없을 수 있다.
아들이 없거나 아니면 왜 보통 옛날에 딸 아들 하나 놓고 칠공주 팔공주 놓고 아들 하나 놓잖아요.
네네.
그렇게 아들이 좀 귀하다.
아.
근데 이 사람은 딸이 있으면 그 딸한테 되게 잘해줄 사람이에요.
어.
어, 딸을 아주 이뻐라 하고 딸한테 막 이렇게, 어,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왜 엄마 같은 느낌으로 딸한테 정성을 쏟을 수 있는 사람.
어.
근데 이 회사가 직원을 뽑는 기준이 어떤 기준인지 물어봐도 돼요?
아.
아까 그 친구도 그렇고 이 친구도 그렇고 만만한 성격들이 아니거든요.
네네. 어.
다들 진짜 어디 가서 천하무적의 어떤 힘을 갖고 있고 누가 쳐들어와도 내가 쓰러지지 않을, 그리고 또 조금 부추기면 오기가 발동을 해서 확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그런 성격들의 사람이라서.
네. 아. 아. 어.
이 친구도 성격은 만만치 않게 생겼네. 근데 요, 요 친구가 아까 그 친구보다는 재물복은 훨씬 좋게 생겼어요.
아. 네.
인상은 되게 좋잖아요. 근데 아주 그 뭐라 그럴까, 딱 야무진 그런 게 있잖아요.
네. 음.
응.
음.
한 욕심, 한 고집 하는 성격이다.
어, 그
만약에 이 사람이 어렸을 때부터 일을 하지 않았다면 아마도 그 대학을 갔을 거예요.
네.
이 사람은 자존심도 굉장히 세지만 남한테 보여지는 게, 아, 나는 뭐, 그러니까 뭐 어설프게 이렇게 가는 게 너무 싫은 사람이거든.
어.
그래서 대학을 아마 나중에라도 공부를 한다고 할 수도 있어요.
아.
근데 정말 다행인 건 이 사람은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자기가 상황 판단이 굉장히 빨라요. 왜 물의 특성이, 물이, 물은 어떤 그릇에 담겨지느냐에 따라서 형태가 변하잖아요.
네. 네. 네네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자기 자존심 굉장히 강하고 승질, 진짜 한마디로 말하면 더러운데 보기보다는 사교술이 좋다라는 거예요.
음.
보기보다는 음, 뭐 좀, 어, 뭐 이렇게 좀 맞춰줄 줄도 알고, 그런데 거기서 딱 아닐 때는 굉장히 크게 터트릴 수 있는 성향이 있는 거죠.
네네네. 네네.
시간이 좀 흐르면 아, 내 거 뭘 해야 되지 않을까, 항상 그 뭐를 하면 돈을 벌까, 내 거를 꼭 해야겠다, 이런 상, 생각, 상상이 마음속에는 꼭 가지고 있을 것이다.
네. 생각을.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머리는 좋고 뭔가 좀 이렇게 예감, 직감, 예지력 이런 건 뛰어나서 뭘 하면 잘할 듯 보이지만 살짝 귀도 얇고 누가 막 칭찬을 하면 어 그렇지 난 이런 사람이야 이래서 좀 그쪽으로 솔깃해서 쏠릴 수가 있거든요. 자기는 그러니까 남들이 봤을 때 저, 저렇게 똑똑한 사람이 어, 보이스피싱을 당했다고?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네네.
그럴 수 있는 성격이라는 거죠. 자만감이 좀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지. 그리고 여기도 결혼은 늦게 해야지 돼요. 뭐 서른 한 일곱 여덟?
일곱 여덟.
음, 늦게 들어오는데.
음.
민씨가 스물두 살이고 사주가 되게 남자 되게 똑똑한 사주네.
음. 음.
아이디어 머리, 예? 그거 좀 뛰어난 사주고 사람 같은 되게 고지직해요. 어, 고지직하고 반듯한 사람이고 내, 내 책임감도 강한 사람이라서 어디나 자기 위치에 잘 아는 사람인데 어디 가나 이 사람 일복은 많이 타고났다고 보면 돼.
고지식해요? 어.
일에 대한 책임감 할 수 있는 그 능력도 어, 좀 괜찮은 사주야.
음. 음.
일이 조금 많으니까 스트레스 많이 받을 거야. 어, 작은 일에 좀 소심해질 수가 있어요. 아무것도 아닌 일에 소심해져서 재물은 스물여섯 살부터 들어올 거예요.
음. 음.
스물여섯, 서른여섯 앞으로 재물은 괜찮으세요. 그 재물 쪽에서는 스물여섯, 서른여섯 쪽 계속 괜찮고 나중에 활동도 되게 많은 쪽으로 가니까 늦게까지도 되게 활동하는 자기 일 하면서 활동하는 쪽에는 사주라고 볼 수 있어.
어. 음. 음.
훈씨 사주는 남자치고는 좀 대범해요.
음.
대범한 큰데 아, 은근 소심한 면이 좀 갖고 있거든. 아, 작은 것에 약간 소심할 수가 있어. 아닌 듯한데 남자가 좀 그런다 하고 쪼잔할 수 있는데 사람 구성도는 그래도 괜찮아. 결혼은 조금 약간 연상 같은 여자, 편안한 여자라 하셔도 괜찮아요.
음.
연상하고 해도 자기가 그렇게 합의 들어가게 나이 좀 있는 사람, 음, 뭔가 그렇게 난 편안하게 해준 사람, 이런 사람하고 결혼하면 본인이 훨씬 나을 것 같아. 이 사주는 허리 좀 항상 조심하시고요.
허리요?
허리 조심하시고 이건 역마충이니까 교통사고 항상 운전할 때 좀 조심하라고 그러세요.
음.
이 사람은 가만히 있으면서 굉장히 역동적이야.
음.
그러니까 정, 가만히 있으면서 움직임이 많은 사주야. 잠시도 가만히 있고 뭔가 계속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가진 사람이라서 음, 어디 가서 귀여움 받을 거예요. 가만히 있지 않는 사주니까. 싹, 싹싹하고 큰 물을. 근데 좋을 땐 한없이 좋은데 화날 땐 되게 무서운 기운도 있어요. 욱하고 급할 땐 서는 큰 바닷물이 되면 이 사람 욕심 많아요. 욕심도 많고 뭔가 하고 싶은 욕망도 되게 음, 많고 그 명예욕도 이런 거 되게 많을 거예요. 끈기, 끝까지 내가 해야지라는 그런 끈기도 있으니까 단 자기가 좋아하는 거는 대해서는.
이분은 올해, 올해는 돈 좀 벌겠다. 이분이 말로 하는 직업으로 가면 더 좋은 거고.
음.
이분은 성격이 완전히 여자 같은, 여자래도 완전히 남자야, 남자.
음.
응, 양으로 가거든. 응, 이분 올해 자리 조금 올해는 일에서는 별로 그렇게 썩 재미를 못 봐. 돈은 벌려고 하는데 생각보다 돈이 안 돼.
음.
응, 스물다섯이거든.
네.
근데 이분이 스물한 살 있잖아요.
네.
여태서부터 스물여섯 살 때까지는 괜찮은데 지금 내년서부터가 좀 문제되는 거지 이제.
음.
이분은 언제면 서른한 살 돼야 돼.
서른한 살 되어 성공하는 거예요?
음, 서른한 살부터 좋아져 가는 거지. 완전히 이 사람은 남자 성향이기도 하지만 예체능기도 많고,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완전히 나중에는 돈 잘 번다.
음.
음, 서른한 살서부터 일 잘 나가. 여자래도 키 커요?
키 커요. 네.
음, 그렇지.
백칠십.
키도 크고 일도 되게 잘하는 편이에요.
네.
남자 못지않게. 지금 남친 없어요?
지금 없을 거예요, 아마.
없어.
네.
남자친구 없어요. 이 사람 남자 사귀기가 좀 어려워. 이제 자기는 사귀고 싶은데도 남자를 되게 고르는 형이고, 남 앞에서는 말 잘한 것 같은데도 남자 사귀면 또 못해, 잘.
어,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늦게 지금은 남자친구 없거든. 운에서도 그러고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 남친이 들어오던 직장이 좋은 데로 바뀌어지던 그래.
어,
근데 이 양반 이분은 내 오라고 내년에 돈 좀 번다고 할 거야.
어,
어, 투잡할 수도 있고, 예를 들면, 음, 아니면 또 딴 것도 같이 돈 벌려고 막 돈 버는 쪽으로 머리를 많이 써, 올해는.
투자. 어,
결혼 좀 늦게 해야 돼. 연상 만나야 되고, 예. 오히려, 응, 연상.
연상.
좀 늦게 결혼해도 괜찮고, 서른한 살 넘어서, 예? 근데 남편 복은 있어. 그 사람이, 예를 들면 나무거든. 큰 소나무거든?
네.
소나무가 첫째는 뭐 있어야 돼? 물 있어야 살잖아. 남편 자리가 다 물 받아 먹는 건데, 물을, 물이 있거든? 굉장히 좋아. 근데 이 사람은 돈 있으면 땅에다 묻어야 돼, 땅. 부동산.
음,
음. 이 사람 돈, 사주가 돈복은 있어. 그게 다 돈이야. 빨간색 옷을 좀 많이 입으라 그래.
빨간색.
음. 여기가 지금 부, 저기가 불이 없거든?
네.
나무는 불을 봐야 꽃이 피고 빡 잎이잖아.
네네.
그래, 타, 사, 말로, 말을 이제, 그래서 빨간색 옷을 좀 많이 입고. 이런 사람 춤노래도 하면 괜찮은데. 턱이 되게 좋다. 눈썹 보이고 다녀야 돼. 이마 좀 까고 다니라 그래. 그래야 출세.
어,
여기가 코가 폭발이 없잖아.
네.
좀 퍼져야 되는데, 그래야 얘가 퍼야 관상도 오고, 볼도, 볼도 좀 나와야 되거든. 그래야 이게 사람 관계가 좋아져. 빨간색 이렇게 많이 바르라 그래.
아, 입술을 좀 빨갛게.
응, 응, 빨갛게 이렇게 딱 라인을 딱 똑바로, 똑바로 이, 이 라인이 있잖아요.
네네.
입을 최대한 살려 이렇게.
음,
오히려 그래갖고 빨간색을 많이 바르라 그래.
음,
술 잘 먹는 스타일이야. 이런 사람들은 꼴짝꼴짝 꼴짝꼴짝 있잖아. 소주 같은 거 있잖아.
네.
양주 같은 거 그런 거 잘 먹어.
어,
음, 술도 잘 취하지도 않아, 이런 사람들.
어,
그리고 말 없이 있잖아. 술도 안주도 없이 이제 잘 먹는 스타일이야.
음,
음, 이 사람은 연상연인하고도 잘 맞아. 머리는 되게 좋은데 엄청나게 이 사람은 말 잘하고 있잖아.
네. 네.
노래 춤도 잘하고 예를 들면 그런 형이라고 봐야 되는 거지.
음.
내년에가 내년도 이 사람 공부하면 좋아요.
내년에 공부.
어, 서른네 살부터 돈 잘 벌어. 서른네 세. 이 사람 오늘 괜찮아, 좋아. 되게 그냥 공부를 많이 안 하려고 그래서 그렇지.
음, 공부를 안 해서.
음. 공부 오늘 들어왔긴 들어왔는데 열아홉 살, 스물네 살 공부는 계속 들어왔는데 자기가 이제 다른 쪽으로 공부를 하려고 그런 거지. 이 사람이 촉이 빨라.
느낌 촉 있잖아요. 그런 거 되게 빨라.
자, 이거는 뭐냐면은 내가 이 사람도 상당히 센 사람인데, 근데 이 여자는 이 여자는 나를 갖고 이렇게 잘
음. 그러니까 뭐냐면 사람 상대에서 딱 봤을 때 저 사람 이럴 것이다 저럴 것 느낌 있잖아요.
네.
지혜롭게 잘 조련해서 갖고 자꾸 걸리는데 그러면
그런 것이 되게 빨라. 차 운전해요?
아니요.
안 해?
장거리거나 아니면 바쁘거나
네.
차, 차 사고 수도 좀 그런 거 조심하라고.
뭔가 일 때문에 자주 못 보는 거예요. 이게 상황에.
아,
이, 이 사람 올해 문서 적었다.
계좌이체도 되고.
예를 들면 이제 지사, 막 이사한다든지 집을 사고 팔고 한다든지 공부한다든지 자기 앞으로 뭐 계약이 된다든지 그런 거지.
네네. 네. 음,
원래 이런 사람들 모델과잖아, 모델과는.
지금 현재 아, 맞지를 않아.
근데 왜 애초에 공무원 하지 왜 이거 했대? 엄미 올서부터는 이제 운 좋아져가네. 스물세 살서부터는 열여덟 살 있잖아요.
네.
이때하고 스물세 살 요 사이가 좀 안 좋았었지.
아, 그때 딱 일을 시작했는데.
응. 열여덟 살서부터?
<laughs> 네.
어, 일을 시작했어도 이제 자기가 이제 이때 뭔가가 좀 저기 한 것이 변화 변동이 많이 들어왔다든지 자기 삶에 그런 거지. 이 사람이 원래는 식복도 많아요. 어, 음, 의식주복 있잖아요.
식 먹는 뭐, 네.
그런 복 많은 것 같지. 이 사람은 나중에 돈이 있다. 이 사람도 뭐 하는 사람이가 돈이 이렇게 사주가 저기 한데.
음,
원래 이 사람은 말하는 직업 선생님도 괜찮고 남자친구는 이 사람 뭐냐면 양띠 만나면 안 돼. 말띠랑.
양띠랑 말띠.
음, 양띠 말띠 만나면. 근데 이 사람 결혼하면 남편한테는 내가 다 해주고 살아야 되겠다.
아, 이 친구가.
음.
음,
작년에 남자친구 사귀었었어야 되는데 십육, 십칠 년대 못 사귀었잖아.
음, 음.
이 사람은 금방 못 사귀어. 그러니까 일적인 걸로 좋아져 버렸다 그러지.
아,
음.
자, 그리고 이제 이 여자분이 이제 커플이라면은 이 여자분은 살림은 절대 못합니다.
네.
문의는 여자일 거예요, 아마. 근데 성향은 남자예요.
음,
그런데다가 이분은 관이 정확하게 있어요. 관이 정확하게 있다라는 거는 자, 남자 배우자도 잘 만나고 자기 직업도 정확하게 있다. 그래서 이거는 정관이다 했으니까 이 친구는 오로지 자기가 싫은 건 안 해요. 자기가 원하는 것만 한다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이미 관문을 도달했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이 친구가 조금 공부가 좀 욕심이 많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약간 내가 조금 부족한 공부를 할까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올해 그런 운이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하고 싶다면 하셔도 괜찮고 아니면 외국에 나가서 부족한 뭐 영어나 일본어나 중국어를 한다면은 하셔도 괜찮아요. 이분 같은. 그리고 이제 이 살만한 사람은 아니니까 그런데다가 아직은 결혼할 생각이 없으세요. 그래서 둘이 커플이지만 오히려 이분 운으로 결혼을 하는 운이지 이분 운으로는 그래 그냥 우리 심플한 게 더 좋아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아, 연애만 해도 충분하지 않냐. 그리고 또 이게 정관은 되게 고지식해요. 그래서 자기 이렇게 패턴이 딱 있어. 이 길이 오르면 이 길로 가야 되고 이 길이 아니면 이 길로 가야 된다는 생각을 딱 하기 때문에 완벽한 거를 소화할 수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보여지네. 그리고 이분이 이제 시작하는 단계라면 이분은 이미 어느 정도 자기 자리를 딱 마감해 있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이 친구는 이렇게 마음이 삐딱삐딱하지 않아요. 오뚜기 인생 마냥 쓰러져도 난 여기를 계속 갈 거야. 그래서 계속 그 연구를 한 거예요. 그리고 또 이 양반은 머리도 또 좋아. 그래서 내가 이걸 해야겠다 이렇게 하면은 그런 암기력도 있어요. 근데다가 이게 상관이 있으니까 뭔가 이게 사람들을 잘 지도를 또 하셔요. 그러면 이게 관이 없으면 밑에 사람을 절대 조절을 못해요.
근데 이분은 충분히 그 조절을 한다. 그러니까 줄 거 주고 먹일 거 먹이고 일 시킬 거 일 시킨다 이거예요. 그래서 정확한 사람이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그러니까 밑에 직원들도 먹일 때 먹이고 입힐 땐 입히고 일할 땐 일시키고 줄 땐 딱딱 준다니까요. 정확하다니까요. 여자라도 약간 카리스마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네.
음.
어.
그러니까 이게 다 주변에 인덕이잖아요. 근데 이제 밑에 이게, 이게 일하는 사람들이 보통들이 아니야. 다 개성들이 있는 사람들이야. 그가 다루기는 조금 힘들어. <laughs> 근데 왜 머리를 노란물을 하셨지?
만약에 좀 진한 색으로
조금 약간 나중에 약간 이제 이거 너무 노랗잖아. 그러니까 약간 이제 아마 이 사람이 이제 이 색깔을 했다가 다음에는 안 할 거예요. 예, 그 색깔로 하시라 그래. 이 노란 물은 하지 마시고요.
어.
열받을 일이 많이 생긴다 이렇게 나와. 먹는 거는 좋아할 거예요. 먹는 거는. 또 맛도 엄청 잘 알아. 이제 요 강서 씨는 삼월달에 큰 나무로 태어났어요.
네. 네.
삼월달에 나무는 나무 자체가 막 번식하려고 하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명예운이 굉장히 강하신 분이에요.
어.
그래서 일단 내가 하고자 하는 그런 일에 굉장히 승부욕을 많이 건다. 그럼 거는 것만큼 빛을 보냐? 빛을 봐요.
음.
그리고 또 주변 환경적인 요인이 잘 맞춰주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음.
그리고 또 어디로 가도 씩씩한 모습 그대로 있고요. 또 이 카드를, 이 사주를 봤을 때는 또 말도 잘해요.
음.
근데다가 또 인수가 있게 했으니까 주변에 이제 환경적인 요인이 이 사람을 또 만들어주는 역할도 또한 한다 이렇게 보여져요. 근데 이제 이 친구는 그냥 거기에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뭔가 자기를 계속 공부하면서 발굴하면서 캐릭터를 만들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나이에 비해서는 되게 어른스럽고 약간 이제 의지가 강한 사람이다 이렇게 보여져요. 근데다가 또 일한 것만큼 또 돈에 대한 욕심이 많다. 근데다가 또 여자들한테 또 인기가 또 짱이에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약간 왕자병이 좀 있다. 그리고 또 이분은 여자를 만나도 능력 있는 여자를 또 만나. 이분 같은 경우에는 남자의, 남자한테 한 여자의 그 아내로 사랑하는 것보다는 자기 커리어를 나타내는 걸 더 생명처럼 여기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제 자식을 낳으면은 자식을 끔찍이 생각해요. 이 자식이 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렇게 배우자한테 희생하는 것보다는 자식한테 희생하는 게 많지 않나 이렇게 봐지. 그러니까 신랑이 이것 좀 해줘 그러면 안 돼 이렇게 하는 자식이 해줘. 응 오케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자식도 딱 둘이 있어요. 여기도 둘이 있네요. 아들도 딸도 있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올해 안에 둘이 결혼을 할까요?
이분은 올해 결혼한 운이 들어와 있어요. 이분이요. 그래서 아마 올해 내년 결혼할 수 있지 않겠나. 근데 이분은 아직 결혼 생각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반반이야. 오십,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야. 글쎄, 그런데 이제 아마 올해 내년을 넘기지 않고 하실 것 같지. 아마 이분은 이미 결혼하려고 마음을 딱 잡았다고 나오는데 이만한 여자가 어딨어.
그리고 이게 말띠와 말띠끼리는 이 조상에서도 합의시켜줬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일지를 보면은 여기는 땅이고 여기는 나무예요. 그러니까 이 나무는 어디다 뿌리를 내려? 땅에다 뿌리를 내리잖아요.
땅.
그러니까 이, 이 사람은 이 친구하고 하고 싶죠. 근데 요거는 이제 좌우충이 되니까 이분은 그래 나는 일할 수 있게끔 나를 만들어주면 할게. 근데 나를 밥순이로 만들면 싫어. 이러는 거지. 그래서 그게 합의가 되면 할 수 있겠다 이 말이지.
김현진이고요.
음, 현재 씨는 돼지띠네. 거기는 다 사람들이 반듯한 사람만 들어요. 되게 고지식하고 원칙적인 사람이에요. 뭐 하는데 꽂히면 그것만 쭉 따라가는 사람이고, 지금은 돈 벌어도 아마 돈은 안 될 거예요. 아마 서른두 살 넘어서 재물은 좀 나아진다고 보시면 돼.
음, 음,
일적인 거 이런 거 지금 자신감 있게 소화한다 하더라도 재물은 이렇게 모아지는 기운은 아니라고 보면 되고, 어, 여자친구가 아마 올해 생길 거예요.
음.
올하고 내년 쪽으로.
어.
만약에 사귄다면 사월 달이나 이때쯤, 어, 음, 사월 달 요때쯤 많아 있을 것 같아.
아, 얼마 안 남았네요, 사월.
다른 변화가 아니라면 여자친구 생기면은 괜찮은, 아니면 보직이동이나 이런 게 있는 게 자리가 변한다는 얘기에서 여자친구 없으면은 생기고 있으면 헤어질 수 있어.
오래 갈까요? 음.
<laughs> 약간 변, 변동, 그럼 생기겠네.
없어서, 네네. 네네.
사월 달 정도 아마 변화가 있지 않을까 싶네요.
음.
사월 달에서 양력으로 사월 달에 여자가 좀 쿨한 여자 그런 사람 만나도 되면 꼼꼼하기 때문에 편하게 자기 이렇게 케어줘.
아,
연상 같은 여자 만나도 괜찮아요.
아.
이렇게 편하게 나를 케어해 주시는 남자가 이 사람은 내 괜찮아.
왜 리셋을 하는 거야, 얼, 그 프로필을. 아, 난 반대. 난 안 찍어.
저 찬성, 저 찬성, 저 찬성, 저 찬성.
난 안 찍어.
음, 그래도 찍을래요, 저는. 저는 저번에 옷이 약간 아쉬웠기 때문에 이쁜 옷을 입고.
난 안 찍어. 아, 맞아. 좀 아쉽긴 했어.
어, 아쉬웠어서 전 찍는 걸로.
세월이 슬프다. <laughs> 세월이.